평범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삼 단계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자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을 아는 사람입니다. 단계 일. 지출 관리와 저축 습관 만들기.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면 쓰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는 첫걸음은 돈을 지키는 것입니다. 매달 수입의 일정 비율을 저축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하루 오천 원 커피를 줄이면 일 년에 백팔십만 원이 모입니다. 작은 습관이 결국 큰 부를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단계 이. 현명한 투자로 돈을 일하게 만들기. 저축만으로는 부자가 되기 어렵습니다. 돈이 돈을 벌어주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주식, 부동산, 펀드, 이티에프 등 본인 상황에 맞는 투자 방식을 선택하세요. 중요한 것은 분산 투자와 장기 투자입니다. 짧은 기간의 유혹보다 긴 호흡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결국 승리합니다. 단계 삼. 자기개발과 부업으로 수입 다각화하기. 부자들은 단 하나의 수입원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책을 읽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작은 부업을 시작해보세요. 온라인 플랫폼, 디지털 자산, 일 인 창업 등 지금은 누구나 시작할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수입의 길을 두세 가지로 늘리면 돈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리하면 지출 관리, 투자, 수입 다각화. 이 삼 단계 전략을 꾸준히 실천하면 평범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지만 매일의 작은 행동이 쌓이면 반드시 결과가 따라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새로운 부의 길을 열어보세요.